좋은아침 복덕. 아이, 이뻐라. 야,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어머나 어머나, 낙엽 좀 봐. 세상에나 세상에나, 닭들이 다 어디 갔나, 추워서. 아, 이제 조금 추워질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. 아우, 여기 있네. 아유, 이뻐라. <laughs> 귀여워. 멍멍이도 이제 집에 들어갔네. 추워서. 어제 이거 싹 치웠는데 또 이제 살짝 치워볼게요. <gasps> 어머나. 야, 정말 멋집니다. 심장이 쿵쾅 쿵쾅 거립니다. 좋은 거 보면. 와, 봐도 봐도 좋네. 야, 언제 이래 되나? 아, 정말. 길이 멀어도 천천히 가봅시다. 아우, 난 모란이 좋아. 아우, 난 국화도 좋아. 나는 이런 거 나 혼자만 좋아하나? 모니나가 최고 멋지긴 한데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으니까 이제 더 좋아져야 볼 것 같습니다. 아, 멋진 멋진 날, 멋진 금요일. 안녕, 꼬꼬야.